자, 이 맛에 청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소하는 유튜버 황금빗자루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상가 청소가 어떤 상황인지, 또한 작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따가는 청소 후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같이 영상으로 살펴보시죠. 이 바닥은 그냥 쓸고 닦고도 할 수 있지만 저거 이제 돌돌이 바닥 세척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상가가 조금 오래 비어있던 곳이라서 좀 상태가 깔끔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지저분한 바닥 모습. 자, 지금부터 이 돌돌이 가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약물을 발라놨던 게 이제 이렇게 보여 있는데, 돌돌이 작업을 할 때 방향이 중요합니다. 방향. 이 물들을 이렇게 밑으로 내 쪽으로 내려오게 하면서 작업을 해줘야죠. 이렇게 밑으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렇게 밑으로 약물을 내가 먹으면서 이렇게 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어딘가에 이제 구석, 어딘가에 이제 좀 찌든 얼룩들이 있으면은 이제 한쪽에 힘을 줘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제 돌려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 명이 치고 나가면 이제 고물개를 가지고, 얘를 모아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이제 이 바닥 세척 작업의 기본적인 그런 작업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뒤에서는 한 명이 이 걸레질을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깔끔하게 닦아 나오는 작업까지 해야 이제 바닥 세척 작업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한번 보시죠. 네, 점점 이렇게 바닥 작업이 완료가 돼가는 모습입니다. 이쪽 한번 보시고, 네, 소연물들 굉장히 심하죠. 쭉 보시면 지저분한 상태. 오케이. 자, 그러면 계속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고요. 자, 이제 얼마나 깔끔하게 변하는지 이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런 모양이. 자, 안녕하십니까, 황금빗자루입니다. 자, 이제 어느덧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어떻게 작업이 됐는지 딱 보셔도 깔끔해진 것을 한눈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맛에 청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청소하기 전에는 아, 이거 언제 하나 이런 걱정을 많이 하는데요. 막상 이제 시간 지나서 이제 청소가 완료가 되면 굉장히 개운한 맛에, 아, 이거 진짜 아주 개운합니다. 네, 이 맛에 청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한번 다시 둘러보시고 오늘 작업 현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